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로 시작하게 됐는데요. 어제 밤 한 72세 남성분이 평소처럼 잠자리에 들었다가 다시는 깨어나지 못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가족들 말로는 평소에 지병도 없었고 건강도 무난했던 분이라 갑작스러운 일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더 마음이 무겁고 또 생각하게 만드는 사건이었죠. 혹시 잠자는 동안 우리 몸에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걸까? 아무 증상도 없었는데 왜 하필 그날, 그 밤이었을까? 이런 질문이 저절로 떠올랐습니다. 알고 보니 이분이 가지고 있던 몇 가지 취침 습관이 몸에 꽤 큰 부담을 주고 있었던 걸로 드러났고요. 사실 우리 주변에도 나는 괜찮겠지 하고 아무렇지 않게 반복하는 수면 습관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70세 이후의 몸에겐 꽤 치명적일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해왔던 잘못된 취침 습관들, 그 중에서 꼭 조심해야 할 것들 10가지를 차근차근 짚어보려고 해요. 예시도 하나하나 진짜 일상적인 사례로 드릴 거고요. 그러면 어떻게 자는 게 좋은데 싶으실 테니 바람직한 방법도 함께 정리해 드릴게요. 이 이야기 다 들으시고 나면 분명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 이건 진짜 오늘 밤부터 바꿔야겠다. 먼저 첫 번째로 가장 흔하지만 가장 치명적인 습관은 잠들기 직전까지 TV나 스마트폰을 보는 겁니다. 사실 요즘은 다 그렇잖아요. 침대에 누워서도 유튜브 한두 개는 보고 자고 TV 리모컨은 손에서 못 놓고 드라마를 마무리 짓고서야 눈을 감는 분들도 많으시죠. 근데요, 그 화면에서 나오는 푸르스름한 빛, 이른바 블루라이트라는 게 우리 뇌한테 지금은 낮이에요 라는 신호를 주기 때문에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유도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느 날은 드라마 한 편 보려다가 계속 다음 편이 이어져서 밤 1시가 넘어도 끄질 못하고 결국 눈은 감았지만 머리는 각성 상태로 한참을 뒤척였던 적이 있었고요. 또 다른 날은 스마트폰으로 퍼즐 게임을 몇 판만 하자 했는데 이상하게 점점 더 집중돼서 눈이 말똥말똥해졌고 결국 잠을 미뤘더니 다음 날 종일 머리가 무겁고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떤 날은 커뮤니티 글을 보다 보니 괜히 화나는 댓글 하나에 마음이 상해서 화가 잔뜩 난 채로 눕다 보니 꿈도 험하게 꾸고 새벽에 땀에 젖어 깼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자기 전에는 스마트폰을 거실에 놓아두고 방 안에서는 라디오나 잔잔한 음악만 들으면서 눈을 감고 그 대신 뇌가 스스로 이제 잘 시간이야 하고 느낄 수 있도록 불도 줄이고 소리도 줄이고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는 시간을 만들고 있어요. 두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건 너무 일찍 자리에 눕는 습관이에요. 우리가 흔히 일찍 자면 좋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일찍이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녁 드시고 소파에 앉자마자 스르르 졸음이 와서 그냥 8시에 자버렸던 날, 밤중에 10시에 한번 깨고 새벽 2시에도 또 깨고 결국 4시에 눈이 말똥해져서 천장만 보며 날 밝기를 기다렸던 기억이 있으시죠. 또 어떤 날은 특별히 피곤하지도 않았는데 심심해서 그냥 7시 반쯤 누웠더니 한밤중부터 몸이 근질근질하고 오히려 더 뒤척이다가 정작 아침엔 머리가 무거워서 아무 일도 하기 싫었던 날도 있었고요. 그리고 어느 날은 약속도 없고 조용한 날이라 그냥 일찍 자자 했는데 5시간 자고 깨고 나니까 그날 하루가 너무 길고 지루해서 오히려 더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 잠은 되도록 비슷한 시간에 자려고 노력하고 너무 일찍부터 이불 속에 누워서 시간을 허비하지 않도록 그 시간엔 가벼운 정리, 산책, 라디오 듣기 같은 걸로 몸을 자연스럽게 피곤하게 만들어두는 습관을 들이고 있어요. 세 번째는 많은 분들이 편하다고 느끼는 불을 켜놓고 자는 습관이에요. 밤에 어두우면 불안하다고 또는 화장실 가기 편하게 복도 등을 켜놓는 경우도 많은데 사실 그 은은한 불빛 하나가 숙면을 방해하는 가장 강력한 방해 요소일 수 있답니다. 어떤 날은 수면등을 켜두고 잤더니 눈은 감고 있어도 뇌가 자꾸 깨어있는 느낌이라 몸은 쉬는데도 마음이 불안하고 아침엔 전혀 개운하지 않더라고요. 또 어느 날은 혹시 새벽에 화장실 갈까봐 복도 불을 켜두고 잤더니 중간에 한번 깼을 때 그 불빛이 너무 강해서 그 후로 다시 잠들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그 전날은 그냥 TV 꺼두기 귀찮아서 화면만 희미하게 켜둔 채로 잠들었는데 꿈속에서도 뉴스 자막이 흐르는 느낌이 들 정도로 잠이 얕아서 하루 종일 피곤함이 가시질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잠들기 전에 방을 완전히 어둡게 만들고 혹시 무서움이 올라오면 그때는 라디오 소리나 숨소리를 아주 작게 틀어놓고 그 고요함 속에서 잠을 청하니까 잠도 더 잘 들고 다음날 아침도 훨씬 개운하더라고요. 넷째로 조심하셔야 할 습관은요, 바로 잠자기 직전에 뭔가 배를 든든하게 채우는 거예요. 어르신들 중에는 자기 전에 뭘 조금 먹으면 잠이 잘 온다 하시면서 라면 하나, 빵 하나, 과일 하나 챙겨 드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게 오히려 숙면을 방해하는 가장 흔한 실수 중 하나랍니다. 저도 예전에 저녁 먹고도 뭔가 아쉬워서 라면 반 개만 끓여 먹고 잤던 적이 있는데 배는 든든했지만 속이 계속 더부룩해서 한밤중에 왼쪽으로 뒤척, 오른쪽으로 뒤척하다가 결국 잠을 거의 설쳤던 기억이 있어요. 또 어느 날은 손주들이 먹고 남긴 피자가 너무 아까워서 두 조각 먹고 누웠는데 자는 내내 속이 쓰려서 새벽에 깼고 결국 아침에 죽 한 숟갈도 못 넘기고 속쓰림 약부터 찾았던 날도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날은 고구마를 반 개 먹고 누웠는데 처음엔 포근하게 잠이 오는가 싶더니 새벽 3시쯤에 입이 바짝 말라서 물을 마시고 다시 눕긴 했지만 속이 부대끼는 느낌에 한참을 뒤척였죠. 그래서 저는 요즘엔 저녁을 너무 늦지 않게 먹고 잠자기 2시간 전부터는 아무것도 먹지 않으려고 하고요. 입이 심심할 땐 그냥 따뜻한 보리차나 꿀물 한 모금으로 입맛만 살짝 다스려주는 쪽으로 바꿨어요. 그랬더니 잠이 더 깊고 개운하게 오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아마 많은 분들이 나도 모르게 하고 있었네 하실 수 있는 건데요. 바로 무거운 이불을 덮고 자는 습관이에요. 요즘 무게 있는 이불이 몸을 감싸줘서 안정감 준다고 많이들 쓰시는데 70세 이후가 되면 혈액순환이 예전 같지 않아서 그런 무게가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어느 날은 겨울이라 따뜻하라고 극세사에 솜도 두툼한 이불을 덮고 잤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어깨가 뻐근하고 손끝까지 저릿저릿하게 찌릿해서 깜짝 놀란 적이 있었고요. 또 어떤 날은 다리가 좀 붓는 느낌이 있었는데도 두꺼운 이불을 덮은 채 자고 났더니 다음날 양말 자국이 발목에 선명하게 남아서 순간 순환이 안 됐구나 하고 느꼈던 날도 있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은 밤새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었던 게 이불이 무거워서였다는 걸 아침에 이불 걷을 때에서야 알았고, 그날따라 유난히 몸이 무겁고 피곤했던 이유가 거기 있었구나 하고 느꼈죠. 그래서 요즘은 이불을 아주 가볍고 통기성 좋은 걸로 바꿨고, 춥더라도 여러 겹 얇게 덮는 식으로 조절해서 몸이 스스로 조절할 여지를 남겨주니까 확실히 아침이 가벼워졌어요. 여섯 번째는요, 자기 전에 머리를 감는 습관인데 이게 또 나이에 따라 몸에 훅 들어오는 영향이 달라져요. 젊을 땐 아무렇지 않게 밤에 머리 감고 적당히 말리고 잤는데 나이 들어서 똑같이 했다가는 두피가 차가워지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감기나 두통 같은 게 자주 생길 수 있어요. 어느 날은 머리를 감고 대충 수건으로만 닦고 잤더니 아침에 목이 뻣뻣하고 한기가 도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또 어떤 날은 머리를 다 말리고 잤다고 생각했는데 새벽에 일어나 보니 베개가 축축해서 깜짝 놀랐고, 그날따라 코가 막히고 목이 따끔거려서 하루 종일 컨디션이 바닥이었던 날도 있었어요. 그리고 한 번은 밤에 머리 감고 창문 살짝 열고 잤다가 아침에 뒷목이 뻣뻣해서 두통약을 챙겨 먹으며 하루를 시작했던 기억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엔 아무리 늦은 저녁이라도 머리는 가급적 아침에 감고요. 꼭 밤에 감아야 한다면 완전히 말리고 따뜻한 수건으로 목까지 덮어주는 습관을 들였더니 훨씬 몸이 편안해졌어요. 일곱 번째는요, 자기 전에 술 한잔하는 습관이에요. 술 한잔하면 잠이 솔솔 온다고 해서 소주 반잔, 맥주 한 캔, 와인 한 모금 챙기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 사실 이게 숙면에 도움되기는커녕 수면의 질을 완전히 망치는 원인이 되기도 해요. 어느 날은 기분 좋게 와인 한잔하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처음엔 잠이 확 왔다가 새벽 두세 시쯤에 깜짝 깨서 그 뒤론 도무지 다시 잠들 수가 없어서 혼자 멍하게 새벽을 보낸 적이 있었고요. 또 어떤 날은 맥주 한 캔을 시원하게 마시고 잤는데 자다가 화장실에 세 번을 다녀오고 나니까 잠이 중간중간 끊어져서 더 피곤하게 느껴졌던 기억도 있어요. 그리고 한 번은 소주 반잔 마시고 잤더니 다음날 머리가 묵직하게 아픈 데다 속도 쓰리고 온종일 컨디션이 떨어져서 하루 종일 무기력했던 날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젠 잠들기 위해 술에 의존하지 않기로 했고요. 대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생강차나 따뜻한 보리차를 마시면서 몸을 천천히 식히고 자연스럽게 피곤함이 올라올 때까지 몸을 맡겨두는 쪽으로 완전히 습관을 바꿨어요. 여덟 번째는 자는 동안 너무 두꺼운 옷을 껴입고 자는 습관인데요. 이게 또 건강에 꽤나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추울까봐 내복에 털조끼까지 껴입고 자는 분도 계시는데 몸은 덮을 이불이 있고 방은 따뜻한데도 너무 꽁꽁 싸매고 자면 오히려 땀도 나고 순환도 안 되거든요. 어느 날은 내복 위에 긴팔티까지 입고 잤는데 한밤중에 땀이 차서 잠결에 깨서 티셔츠를 벗다가 한참을 뒤척였고요. 또 다른 날은 목을 너무 꽁꽁 감싼 채로 잤더니 목 주변이 답답하고 아침엔 두통이 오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어느 날은 무릎까지 덮는 수면 양말을 신고 잤는데 아침에 발이 퉁퉁 부어서 신발이 잘 안 맞을 정도로 혈액순환이 안 됐다는 걸 실감한 적도 있었죠. 그래서 저는 이젠 최대한 가볍고 땀 흡수가 잘 되는 옷을 입고 자고 추우면 방 온도를 살짝 조절하거나 이불을 조절하는 쪽으로 바꾸니까 훨씬 숙면하기 좋아졌어요. 아홉 번째는 방 온도가 너무 높거나 낮은 상태에서 자는 건데요. 특히 겨울에는 너무 따뜻하게 하고 자면 이불 안이 건조해지고 여름엔 에어컨을 너무 세게 틀고 자면 새벽에 냉기에 덜덜 떨게 되죠. 한 번은 겨울철이라 히터를 계속 틀고 자다가 목이 칼칼해져서 자다 일어나 물 마시고 그 다음 날은 아침부터 콧물 감기처럼 찬바람 맞은 증상이 올라와서 고생한 적도 있었고요. 또 어떤 날은 여름에 에어컨을 너무 낮게 틀고 자다가 새벽에 온몸이 식어서 일어나 보니 이불이 옆으로 밀려 있었고 발끝이 얼얼해서 그날 하루 종일 몸이 무거웠던 기억도 있어요. 그리고 어느 날은 방을 너무 따뜻하게 해두니까 땀이 차서 이불이 눅눅해지고 자다가 너무 더워서 자꾸 깨고 일어나니 숙면은커녕 오히려 피곤만 더해졌죠. 그래서 저는 요즘엔 방 온도를 딱 20도 정도로 맞추고 습도는 퍼센트로 유지하려고 하고요. 잠들기 전엔 창문을 살짝 열어 신선한 공기를 한번 순환시키고 나서 문을 닫고 자는 습관을 들였어요. 마지막 10번째는 생각과 걱정을 안고 잠자리에 드는 습관이에요. 사실 이건 누구나 겪는 일이지만 10세 이후에는 그 한 가지 걱정이 뇌에 오래 남아서 잠든 듯 하면서도 깊이 잠들지 못하게 만들고 결국 자다가 자꾸 깨게 되거든요. 한 번은 누웠는데 낮에 있었던 말 한마디가 자꾸 떠올라서 왜 그런 말을 했을까 되새기느라 눈은 감고 있었지만 마음이 계속 일한 느낌이었고요. 또 어떤 날은 은근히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었는데 그걸 정리하지 않고 누웠더니 꿈에서도 그 일이 반복돼서 아침에 일어나니 더 지친 상태였어요. 그리고 한 번은 다음날 병원 예약이 있어서 혹시 늦잠 자면 어쩌나 걱정하다가 자명종 소리 들리기 전에 벌써 4번은 깼던 적도 있었죠. 그래서 저는 자기 전에 마음을 비우는 루틴을 만들었어요. 간단하게 하루 있었던 일 중에 감사한 걸 한두 가지 떠올리고 내일에 대한 기대보다는 오늘 고생 많았다고 스스로 다독이는 말을 건네고 그 다음엔 숨을 깊이 들이쉬고 길게 내쉬면서 하루를 정리해요. 그렇게 하면 어느 순간 마음이 조용해지고 몸이 차분해져서 편안하게 잠들 수 있더라고요. 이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지금까지 10가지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이건 나도 해당되는데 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것 같아요. 노년의 건강은 정말 사소한 습관 하나에서 무너질 수도 있고 또 그만큼 사소한 변화 하나로도 단단히 지킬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잠이라는 건 하루의 피로를 회복하고 몸을 다시 채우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 질이 좋고 나쁨에 따라 다음 날의 삶이 달라지죠. 오늘 들으신 내용 중 단 한 가지라도 나도 한번 바꿔볼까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그게 바로 건강한 변화의 시작이라고 저는 믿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경각심과 따뜻한 실천의 계기가 되었길 바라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 노우지의 채널의 멤버십 기능이 새로 생겼습니다. 조금 더 깊이 있는 이야기나 특별한 콘텐츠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가입 버튼 눌러보시고 자세한 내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늘 건강하시고 평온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